이제 처음엔 사랑을 해서 결혼을 했지만 살다 보면은 이제 서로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옛말에도 그러잖아요. 3년 동안 참고 잘 살면은 이제 계속 쭉 가는 거고 3년을 견디지 못하면 이제 헤어지게 되는 그런 커플들이 많은데 이 캘리포니아에서는 지금 5년 미만 그 이혼은 간단하게 처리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사랑했지만 이제 서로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한 부부들에 대한 그 5년 미만 결혼 summary dissolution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까 해요. 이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해주세요. 5년 미만 결혼 간단하게 이혼하는 법, 그 캘리포니아에서는 summary dissolution packet을 이제 법원에다가 submit하면은 이혼 가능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 절차를 알아볼게요. 결혼 3년 차, 보통은 이제 한국에서도 예전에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. 3년 정도만 잘 살고 견디면 그 처음에 사랑했지만 이제 서로 안 맞는 부분들이 3년만 잘 견디면은 이제 쭉 계속 그 혼인 상태가 계속 지속되지만 3년을 견디지 못하면 이제 그거는 계속 가지 못하는 그런 부부들 이야기가 있듯이 여기서도 결혼 3년 maybe 아이가 없는 결혼 생활이라면 그 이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이 그 변호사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. 이혼할 때 서로 만약에 자녀가 있고 공동 자산이 있으면 이혼하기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. 그렇지만은 5년 이하, 5년이 넘지 않는 그런 결혼은 summary dissolution이라는 이런 절차를 통해서 간단하게, 비교적 간단하게 변호사 없이도 이혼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캘리포니아에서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거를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summary dissolution 5년 미만의 그 결혼을 이제 종료하고 싶다. 이제 서류 합의를 하시면, 그래서 이제 이 5년이 넘어가면은 일반 이혼 절차를 밟아야 돼요. 일반 이혼 절차. 그리고 양쪽 모두가 동의해야 돼요. 양쪽 모두가. 남편과 아내가 서로 동의를 해야 되고, 또 자녀가 5년 이하 자녀가 없고, 그 공동 부채가 이제 6,000불 이하, 공동 자산이 47,000 이하, 요런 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으세요. 그냥 대부분 자녀가 없으시고 공동 재산이 거의 없으시죠. 5년 미만. 그리고 중요한 거, 이 캘리포니아에서 6개월 이상 거주를 하셔야지 이제 이 캘리포니아 이 법원에서 filing 할 수 있고, maybe 타주에서 사신 분들은 그 주에 또 맞게 그 주에 기본적으로 6개월 이상은 거주하셔야지 한 분이 예를 들어 가지고 그 1년도 안 살고 헤어졌는데 또 이제 별거 하다가 이제 같이 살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혼하기를 결정하면은 그래도 5년이 넘어가면 이제 일반 이혼 절차를 밟아야 되지만 5년 이하일 경우에는 그 summary dissolution 이 패키지를 이제 그 법원에다 submit해서 그렇게 해서 이혼 절차가 되는데, 기본적으로 그 지역에다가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 이혼 서류를 제출하려면 최소 그 지역에 그 거주 지역에 6개월 이상은 살아야지 그 지역 그 카운티, 예를 들어서 LA 카운티면 LA 카운티에 6개월 이상 거주해야지 그 안에 법원에다가 이제 서류를 제출할 수가 있으세요. 이게 그 관할 구역이 여기는 철두철미해요. 캘리포니아는. 그러면 이제 이혼 절차를 알아볼게요. 그 법원 웹사이트 가면은 FL-800라는 그 Summary Dissolution Package가 있거든요. 그거 다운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이제 공동으로 요약 이혼 신청서에 FL-800가 그 다음에 FL-110, 그 다음에 FL-820, FL-825 요게 이제 패키지인데 요거 패키지 fill up 할 수 있는 그 폼을 그 코트 웹사이트 가면 이걸 다운받을 수 있는데 제가 그 더보기 설명란에 요거 패키지 다운받을 수 있는 거를 제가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다운받으셔가지고 fill up 하셔서 제출하시면 간단하게 6개월 후에 이 judgment 패킷을 받음으로써 이혼 판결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는 그 superior court 그 각 주, 각 카운티의 그 superior court 본인이 6개월 이상 거주한 그 둘 중에 한 명만이라도 그 거주 지역에 6개월 이상만 거주하면 그 거주 지역의 superior court에 그 제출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대부분 여기 filing fee는 435불이에요. 그 아직 이 가격은 오른 가격이 아니에요. 그래서 다른 일반 그 이혼 절차 비용은 한 사람당 435불인데 이 summary dissolution은 두 분 같이 공동으로 사인을 하셔야지 이 패키지가 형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한 사람 부분의 그 filing fee 그 435불, 435불만 내시면 가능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6개월 이상 그 대기 기간은 6개월 걸려요. 그래서 신청일로부터 6개월 지나야 이혼이 확정돼요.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일반 이혼도 마찬가지로 한국에는 이제 이혼 조정 기간이란 게 있잖아요. 서로 조정해 가면서 이혼 안 할 수 있는 그런 조정 기간이 있는데 미국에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6개월 동안은 무조건 그 이혼 저지먼트 확정을 판사가 내리질 않아요. 왜냐하면은 그 6개월 사이에 마음을 돌릴 수 있고 조정할 수 있는 기간을 그냥 본인들에게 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이에 마음이 바뀌면 이거를 그냥 dismiss 시키면 되는 거예요. 그냥 취소시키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런 기간을 기다려 주기 때문에 6개월을 그냥 그 기간을 그 전에는 절대로 판결문을 내리질 않아요. 그래서 submit한 날로부터 6개월 지나면 이제 그때 아무런 취소하고 그런 게 없으면 이제 저지먼트을 확정해서 본인들에게 이제 두 부를 하나는 남편, 하나는 아내에게 이제 그 저지먼트 패킷을 이제 보내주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법원에 가지 않고도 그 자동으로 그냥 6개월 지나면은 이게 이혼이 확정돼요. 처음부터 그냥 이건 소장 딜리버리 할 필요도 없죠. 왜냐하면 둘이서 합의해서 저지먼트을 작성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 한 분은 판사가 킵하고 복사본 각각 한 부씩 남편과 아내에게 이것을 이혼 상태를 통보하게 되면 이제 그 저지먼트을 가지고 이혼 상태 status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이제 주의사항은 뭐 보통은 이제 6개월 집어넣으면 summary 이 dissolution을 집어넣으면 이제 6개월 만에 판정이 됐기 때문에 뭐 자녀가 생기면은 또 이게 조건이 변경되면 이 summary judgment을 이혼할 수 없고 또 한 사람이 이제 캔슬하면 또 이혼 절차가 파기될 수 있고 또 퇴직금 이거는 이제 서로 그 이혼해도 서로 배우자에 대한 supporting이 없는 걸로 전제로 해서 하지만 이제 그 퇴직금 연금이 만약에 내가 받아야 되겠다. 그러면은 그 summary dissolution 그거를 파기하는 거예요. 그냥 캔슬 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주의 상황은 사실은 그렇게 사실은 현실에서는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죠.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. 사실은 뭐 변경이 되더라도 그 사이에 서로의 변경 상황이 있더라도 6개월이니까 그냥 이혼하자, 그냥 이혼하자 그렇게 마음만 먹으면 변경 상황을 굳이 법원에다 알릴 필요는 없죠. 그래서 이혼하고 만약 이혼하기를 서로 원하지 않거나 한 사람이 원하지 않으면, 왜냐면 상대방의 퇴직연금이 또 내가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이 summary judgment을 그냥 cancel하면 돼요. cancel하면은 이제 그거는 summary judgment로는 이혼이 안 되고 내가 이제 일반 이혼으로 가는 거죠. 일반 이혼으로 가면서 이제 퇴직금 연금 그것도 내가 그 배우자의 spousal supporting으로 내가 받겠다. 이렇게 또 다시 그 환경을 바꿔서 이제 또 다시 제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서류는 법원 홈페이지에 FL-800 패킷을 다운받아서 작성할 수가 있으십니다. 간단하게. 그래서 사실 그 결혼하고 막상 사랑했지만 이제 이혼한 결심을 할 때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또 용기가 안 날 수도 있어요. 이혼 정말 해도 되는 건가? 이게 맞는 길인가? 그렇지만은 여기에도 이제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. 그 서로 정말 맞지 않으면 서로 얼굴 붉히면서 싸우고 서로 이런 이제 끝까지 가지 못하겠다 하면은 결단을 또 내릴 필요가 있는데 이제 5년 미만의 이제 그 결정을 내리게 되면 이 summary dissolution으로 간단하게 이혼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본인이 이제 또 새로운 길을 걷게 되는 거잖아요. 이 결혼을 이제 close하고 새로운 삶, 다음의 삶, 내가 이제 또 살고 싶은 삶으로 이 삶이 너무 두렵지만 그러면 그래서 이제 이혼을 결심 못 하시고 계속 끌려다니는 삶을 사시는 분도 있는데 어찌 됐건 이제 5년 안에 이제 이혼하기로 결심을 하시면 이런 summary judgment, 그 summary dissolution으로 이혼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을 오늘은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은 그 summary dissolution 5년 이하의 이제 결혼 생활을 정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혼할 수 있는 summary judgment, summary dissolution 하는 그 패키지 FL 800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나눠봤는데요. 캘리포니아에서는 그 일반 결혼도 최소 6개월, 6개월 동안은 이제 한국에서와 같이 조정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사이에 절대로 판사들이 judgment을 확정하진 않으세요. 왜냐하면은 마음이 바뀔 수도 있는 그 6개월 동안의 기간을 두는 거기 때문에 그 최소 빠른 기간이 6개월이에요. 그래서 그 judgment 패킷을 받는 그 날로부터 6개월 사이에 마음이 변경되면은 이제 이걸 cancel하시면 되는데 마음 변경이 안 되면 이제 판사가 아, 이 사람들은 이제 마음을 되돌리지 않는 기간이 끝났으니까 그때는 이제 이혼 판결문을 그 summary dissolution judgment을 이제 확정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최소 6개월 안에 이혼할 수 있는, 간단하게 이혼할 수 있는 이제 summary dissolution에 대해서 설명이 드렸습니다. 여러분, 이혼하지 않고 서로 사랑으로 시작한 가정이 아이를 낳고 열매를 맺는 그런 삶으로 이어진다면 좋지만 또 서로 살아보면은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살아보면 너무 안 맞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혼해야 하는 그런 커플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5년 이상이 넘지 않는 그런 커플들은, 5년 이하의 커플들은 이제 이 summary dissolution으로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이혼할 수 있는 이 summary dissolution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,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